안녕하세요. 당뇨비만센터 운동처방사 김동철.
김혜민 간호사입니다.
이번 운동은 7730 운동으로요. 밴드를 이용해서 상체 운동하는 거를 해볼 테니까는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운동 시작해 볼게요. 자, 운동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밴드 색깔은 본인 강도 수준에 맞춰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 자, 운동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양궁입니다. 저희가 양궁할 때 팔을 당기는 것처럼 앞으로 했다가 당기기. 하나, 네, 둘, 할 때 손목 안 굽히고서 여기 손목 유지해주고 당겨주는 거고, 돌아올 때 힘을 이겨가면서 당겨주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지금 좋아요. 반대편 해볼까요? 네, 반대편 하나, 네, 둘, 셋, 넷, 다섯, 손목 신경 써주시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여섯,
자, 두 번째 종목은 펜싱입니다. 가슴에다 손 올려두시고, 자, 앞으로 뻗기, 찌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종목은 농구예요. 어깨 이렇게 손 잡고 한쪽 어깨, 네, 하고 슛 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 올리고 뻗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네 번째는 검도입니다. 옆에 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칼 뽑는 거. 하나, 네, 맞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운동을 한번 해봤고요. 일단 밴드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 수준에 맞는 밴드를 찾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동작은 10번씩 해가지고 4세트 해주시면 될 것 같고, 7730이니까는 매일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고 꾸준하게 실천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당뇨비만센터 운동처방사 김동철.
간호사 김혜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